안녕하세요 여러분, 쓰리TV의 박예슬 강사입니다. 여러분, 지난주와 저번 시간에는 팔 운동에 관해서 운동을 해보셨는데 여러분 팔 운동 자극점 잘 찾으셨나요? 찾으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이번 주에는 저와 등 운동을 하기로 했잖아요. 오늘은 등 운동의 등 자극을 느끼러 가보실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등 운동을 혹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요? 보통 등 운동은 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수영을 엄청 좋아해서 여름에는 무조건 비키니를 입는데요. 제가 예전에 비키니를 한번 입었었는데 등 근육이 너무 없는 제 뒤태를 보고 정말 심각성을 깨닫고 운동을 정말 열심히 했었는데 등 근육도 힙 운동도 그렇지만 등 근육도 운동을 많이 하는 것만큼 정말 효과가 좋은 부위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배울 동작은 덤벨 로우 동작인데 이 운동 등의 상부 전체를 쓰기도 하고 또 기립근 강화에도 좋은 운동인 만큼 여러분이 집에서 잘 따라 하시면은 예쁜 뒤태 라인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<laughs> 오늘 말이 정말 많았죠? 운동 바로 배우러 가보시겠습니다. Go go! 여러분, 덤벨을 드시는 동작을 하시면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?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는데 덤벨 동작을 하시면서 덤벨의 무게가 바로 첫 번째 순위입니다. 이번 등 운동에서도 등의 자극점을 먼저 찾는 게 첫 번째 순위이기 때문에 덤벨의 무게를 가볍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또 등의 상부와 또 이 척추 기립근, 광배근까지 사용을 함에 있어서 운동을 하시면서 너무 무리하게 막 가슴을 앞으로 쫙 당긴다든지 하시면은 나중에 허리에 조금 무리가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운동 전에 허리 스트레칭을 좀 많이 해주시고 동작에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동작에서는 아마 햄스트링이 조금 타이트하신 분들은 동작이 끝나고 또 동작을 하시면서도 계속 좀 햄스트링이 많이 뻣뻣하셔서 동작을 하시는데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. 분명히 계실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햄스트링 관련해서도 스트레칭을 충분히 들어가신 다음에 운동을 하셔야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운동 배우러 바로 가보실까요?
끄구! 여러분, 그럼 바로 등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덤벨 로우 자세의 첫 번째 자세는 다리를 어깨 너비로 그냥 쭉 내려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상체를 그냥 가볍게 툭 떨어뜨려 주실게요. 여러분, 상체를 떨어뜨리면서 허리는 당연히 꼿꼿이 세워야겠죠? 설마 동작을 따라 하시면서 이렇게 구부리는 분은 없으실 거라 생각하겠습니다. 허리를 구부린 상태로 그냥 툭 떨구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무릎이 살짝 구부려지실 거예요. 이때 무릎을 과하게 구부리지 마시고 살짝 당기지 않을 정도로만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 주세요. 이 자세를 만든 다음에 복부에 긴장감을 주시고 또 이쪽 골반 안쪽을 더 깊숙이 넣어주세요. 깊숙이 넣게 되면은 상체가 좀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이 동작을 하실 때 등 운동을 먹게 하려면은 상체가 조금 숙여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골반을 좀 더 밀게 되면은 그만큼 이쪽 햄스트링의 쓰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 조금 당기더라도 이 자세가 맞는 자세입니다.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또 여러분 이렇게 자세를 만들다 보면은 여러분의 무게중심, 발의 무게중심이 어디에 있을 것 같아요? 발꿈치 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자세를 만드시고 발꿈치 쪽에 있는 무게중심을 천천히 앞으로 살짝 보내주세요. 발바닥, 발 앞쪽까지 보내주시고 나면은 상체가 좀 더 앞으로 나오게 되는데 이 자세가 바로 덤벨 로우의 기본 자세입니다. 시선이 그냥 앞쪽으로 자연스럽게 바라봐 주시면 되고 가슴은 열어주고 복부의 긴장감 꽉 잡아주시고 골반 쏙 넣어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발의 중심은 앞쪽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덤벨 1kg를 들고 동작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골반 넣어주고 상체 앞으로 뽑아주시고 시선 앞쪽으로 든 상태에서 덤벨의 손을 앞쪽으로 툭 내려주실게요. 이때 덤벨을 잡고 있는 손의 팔꿈치는 이렇게 들리지 않게 살짝 안쪽으로 말아주시면 되고요. 또 이렇게 뒤로 당기면서 팔꿈치가 밖으로 빠지지 않게 최대한 등 쪽으로 이렇게 붙여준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제가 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등 근육을 꽉 수축하고 이완시켜 준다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운동 저와 15회 들어가 볼 예정인데 여러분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시죠? 운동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운동을 하시면서 근육을 만드시고 싶다는 분들은 프로틴 꼭 챙겨야 되잖아요. 이 제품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맛도 좋아서 건강과 맛도 챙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세트에 들어가 보실 텐데요. 이번에도 등 근육의 자극을 잘 찾을 수 있는지 한번 꼭 느껴보시면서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. 두 번째 세트 고고! 여러분, 운동이 끝나고 자극점에 자극이 잘 왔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운동한 다음 날에 자극점에 통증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이 몸을 만드시면서 근육을 챙기시는 분들은 요 포켓 프로틴 파우치 들고 다니시면서 꼭 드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수분 섭취 놓칠 수 없죠. 여러분, 수분 섭취 정말 중요합니다. 꼭꼭 해주시고 다음 주에는 코어의 스트레칭 동작을 가져왔으니까 다음 주에도 확인해주세요. 안녕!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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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